다른 사람 영혼이 들어간 사람들인지 구분이 안 돼요.
네.
어, 왜 그래 또.
콤팩트 줘, 콤팩트. 예쁘게 보여야지.
아니, 왜 이러, 왜 이러세요?
아니, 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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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, 누구 영혼이 들어간 거예요?
진아. 전진아, 건전진아.
<laughs> 그만하세요. 제가 언제 콤팩트 아유. <laughs>
자, 이러면 정말 심각할 거예요. 그렇죠?
아우, 네.
아,
네.
음.
아유. 왜요?
네?
놀랬어요?
네.
네. 네. 자, 근데 이, 이 빙의도 이제 세계적인 질환이 됐습니다. 아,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요, 어, 어, 정신질환의 영적 치료라는 단어를 집어넣었다고 그러네요. 네, 처음으로요.
음.
네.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도 걸릴 수가 있어요.
네.
그, 그러면은요, 그 얘기는 귀신도 있고 영혼도 있다, 뭐 이런 얘기잖아요.
음. 그러니까요.
그럼 저희도 이렇게 지나가다가 여, 여기, 여기 있는 귀신이랑 여기 있는 귀신이랑 이렇게 언제 저희 몸에 들어올지도 모른다는 또 그런 얘기잖아요.
네. 그러니까. 네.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절대 나쁜 짓 하지 말고 착하게 살아야 돼.
네.
그리고 정신이 강한 사람한테는 들어오지 않는다잖아요. 또 그리고 어, 좀 비슷함, 자기하고 비슷하면 들어간다잖아.
음.
그러니까
아.
음.
개성 있게 살아야 돼.
아, 민, 밋밋하게 살면 안 돼,
나만의 전혀 비슷하지 않게. 응,
개성 있게.
밋밋하게 살면.
음,
응, 밋밋하게.
음.
밋밋하면 들어가는 거야.
응.
그러니까 개성 있고 착하게.
개성 있게. 네. 음.
아까 보셨듯이 그 건강한 게 중요한데 기가 약한 사람들에게 이런 빙의 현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건강한 육체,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말 여러분들 명심하시고 좀 이렇게 건강 챙기는 거 잊지 말아야겠습니다.
음.
어, 김다희 씨 전할 말 있으시죠?
네, 네, 전할 말 있죠.
<laughs>
맞아요. 또 몸이 약하고 그러면 가위 같은 거 잘 눌리고
음.
네.
그렇죠.
그러잖아요.
네.
예, 제가 마지막으로 아주 중대한 발표를 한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세상 발견 유레카에서는요, <laughs> 여러분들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